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 매매들 다들 잘하셨습니까? 오늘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 매매한 내용들 복귀하면서 또 수정 보완할 점, 또 마인드 챙겨야 될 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부터 한번 보죠. 전전일부터 우리가 보유해왔던 종목 아닙니까? 음, 이날 이 꼬리에 들어가서 지금 오늘 여기까지 칠십삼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나온 것도 알고 있는데, 음, 뭐 어제 뭐 십오 퍼센트 구간에 뭐 수익 챙기신 분도 있으실 테고, 어, 이제 끌고 오신 분들은 오늘 조금 더 챙겼죠. 십오 퍼센트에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더 정도 챙겼고요. 그래서 에코프로머티는 어, 당일에도 수익을 잘 주었고 계속 어, 거래가 진행될 때마다 수익을 참 많이 준 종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패턴, 어, 이런 패턴을 절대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이런 패턴. 꼬리를 잡고 들어갔을 때에 상승세를 만약에 이렇게 보여준다면, 보여준다면 승부를 반드시 봐야 된다는 것, 끝을 봐야 된다는 것, 그 점을 꼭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전전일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 끌고 왔기 때문에 수익을 분할해서 챙겨나간 쪽이었고, 오늘 어제 팔아먹으신 분들은 오늘 또 다시 또 진입을 했지 않습니까? 어, 금액대가 우리가 오늘은 어, 십만 원을 기준가로 진행이 되었죠. 십만 원을 기준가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음, 뭐 물론 밑에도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만은 저희들은 십만 원을 돌파를 못하면 손을 대지 말자라고 했습니다. 신규주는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못 살아나고, 이렇게 못 살아나고 계속 내려와 버리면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말이죠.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십만 원 지점이 들어가서 많이 먹지는 못했죠. 팔에서 한 구 퍼센트 정도, 예, 팔에서 한 구 퍼센트 정도 밖에 먹지는 못해서 안전하게 먹는 거죠. 안전하게. 물론 우리가 요 꼬리에서 잡아가지고 잡았으면 우린 꼬리 잡기 잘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뭐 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을 먹었겠죠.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좀 더 안전하게 먹는 게 좀 적게 먹더라도 확인하고 먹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리 같, 어, 오늘 에코머티 같은 경우에는 수익은 적게 먹었지만 확인을 하고 다시 먹는 그런 매매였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매매 패턴 잘 기억을 하시고요. 어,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어, 이런 매매 패턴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향후 하다 보면, 어, 주식은 한시 패턴이 반복이 되고, 어, 여러 가지 유사한 패턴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음, 그런 것을, 어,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면 대체적으로 그런 패턴이 유사한 패턴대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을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에코프로머티는 뭐 전전일부터 준 수익도 좋았고 오늘 당일날에 또, 어, 바깥까지 준 종목이라 굉장히, 아, 고마운 친구 같아요. 자, 다음은 에코아이 봅시다. 어제 제가 승부주 십선 동영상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제가 좀 뭐 사무 풀팀들한테 좀 뭐라고 했는데, 음, 어제, 어제 이 눌림주는 지역에서는 들어갔어야 됐거든요. 어, 어제 지금 여기는 표시가 안 난데 어제 눌림주는 지역에는 분명히 육만 원 기준가 근처에서는 들어갔어야 되거든요. 여기서는. 에, 육만 원입니까? 제가 가격이 잘 생각이 나지 않는데 들어가서 내 그걸 놓쳤다고 제가 어제 되게 좀 뭐라고 그랬죠. 그랬으면 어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이제 이것을 보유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 상가까지 갔으니까, 어, 보유를 했으면 오늘 칠십 퍼센트 수익을 안고 상가를 이제 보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어제는 조금, 음, 아쉬, 불과 뭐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차이였는데 제가 제시한 단가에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그걸 안 들어가고 놓친 것은, 어, 풀팀들은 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코아이는 오늘 다시, 어, 진행이 되었는데 아침에 시가 십칠 퍼센트를 뛰었죠. 어, 십칠 퍼센트를 뛰어서 상당히 높았습니다. 십칠 퍼센트. 그래갖고 좀 뭐 굴곡은 있었습니다만은 일단은 상한가는 안착을 했다가 다시 이제 풀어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기준가를 얼마나 잡았습니까? 우리가 칠만 삼천 원을 잡습니다. 그죠? 딱 이 지점이죠. 여기서 이제 맺혔죠. 그죠? 칠만 삼천 원에서. 그래서 여기가 오늘 우리의 타점이 될 것이고, 그래서 결국에는 상한가까지 이제 안착을 하게 됩니다. 음, 수익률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률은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음, 어제 아쉬움을 조금은 뭐 달래가면서 했다라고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한가 시간에는 아직까지 뭐 썩 모습은 좋지 않습니다만 수익을 안고 있는 종목이니까 뭐 편하게 내일 한번 보도록 하죠. 절반 정도는 다 챙겼을 테니까 말이죠. 음, 그리고 오늘 디티앤씨 같은 경우에도 한번 봅시다. 시가를 디티앤씨가 팔 점 사 퍼센트를 뛰어나오고 바로 가지를 못하고 바로 미끄럽지 않습니까? 팔 퍼센트 뛰고 바로 급락을 해버리죠. 그래서 저희들은 어, 얼마의 단가를 잡았습니까? 육천오백 원에 단가를 잡았지 않았습니까? 음, 여기가 다 육천오백 원 구간이죠. 그죠?
그래서 육천오백 원부터 상승을 해서 음, 이것도 한 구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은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어, 큰 수익은 아니었습니다만 사실 뭐 금액 따라 틀리죠. 뭐 일억에 구 퍼센트냐, 천만 원에 구 퍼센트죠. 오백만 원에 구 퍼센트대 그 금액은 다 틀리겠죠. 어, 틀리겠죠. 그래서 작은 수익은 아닙니다. 우리가 항시 상매매를 하다 보니까 뭐 크게 먹는 버릇이 있으니까 그런 거지 작은 수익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 디티엔씨는 사실 지는, 얘는 지 혼자 갈 마음이 없었어요. 아침부터 시가를 띄우고 바로 이렇게 미끄러지는 스타일의 종목은 잘 못 가거든요. 근데 얄궂게도 디티엔씨 씨알오가 이렇게 끌어올려 주니까 같이 따라 올라간 거죠. 그래서 디티엔씨 씨알오를 해볼까 하다가도 이미 디티엔씨를 우리가 진행을 하고 있어서 그냥 어차피 이리 가나 저리 가나 조금 덜 묵지 싶어서 놔뒀습니다만 제법 오늘 올라갔죠. 오늘 시가 구 퍼센트 뛰어가지고 이십사 퍼센트까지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 보았자 뭐 디티엔씨나 디티엔씨알오나 비슷한 수익으로 마무리는 된 것 같네요. 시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위니아에이드도 오늘, 어, 아침에 음, 위니아에이드가 시가를 구 퍼센트를 뛰었단 말이에요. 구 퍼센트 뛰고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음, 뭐 십칠, 아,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네 얘가. 그러면 뭐 시가에서 십팔 퍼센트면 많이 먹어야 뭐 한 칠, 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 구조거든요. 이 구조가. 음. 우린 또 기다렸지 않습니까? 어, 기다려. 우리 이천백 원에 타점을 잡았죠. 이천백 원에 타점 잡아서 여기까지. 어. 여기도 역시 팔, 구 퍼센트 수익밖에 두지는 못했어요. 음. 하지만 뭐 섭섭치 않게 그래도 밥값은 챙기는 구조였죠. 여기서 배울 점은 첫 번째 파동이 일어났을 때의 파동의 폭이 얼만가가 중요하거든요. 이 파동의 폭이 크냐 작냐에 따라서 이 차 파동의 폭도 이 폭을 벗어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많이 따져요. 대체적으로 일 차 파동의 폭을 이겨버리면 그날은 상한가를 가요. 근데 일 차 파동의 폭을 못 이기지 않습니까? 그럼 그날은 그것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일 차 파동이 여기 일 차 파동이라 치면 여기서 뭐 십 퍼센트 파동이 났다. 자, 이 차 파동을 또 올라가는데 쭉 올라가다 구 퍼센트 쭉 가지고 못 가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끝이에요. 근데 이 십 퍼센트 파동을 뛰어넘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그놈은 상가로 갈 확률이 많죠. 그런 것은 참조를 해서 해 놓으시면 될 겁니다. 지나간 듯이 무심하게 말씀드리는 하나하나의 팁들이 실제적으로는 대한민국 어느 책에도 없는 그런 중요한 운용법이니까 사무팀들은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음, 다음은 체시스 보겠습니다. 음, 체시스는 오늘 이제 우리 중간 라인에서 뛰들었죠. 우리가 체시스는 이천구백 원에 타점을 잡았지 않습니까? 이천구백 원. 딱 여기 이제 잠시 올라갔다 내려와서 요 멈추는 이 시점이었죠. 뭐 오늘 수익은 십삼 퍼센트, 예, 십삼 퍼센트까지 이제 수익을, 어, 주긴 주었습니다. 십 한 오 퍼센트까지 줬습니다. 상가도 한 오늘 디티앤씨 쪽들이 별로 힘이 없어서 이놈한테 좀 기대할 건데 조금 아쉬웠어요. 어, 힘이 조금 약했다. 어, 그래도 뭐 오늘 같은 날에, 오늘 사실 시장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 이런 날에 비해서 이 정도 수익을 줬다면, 어, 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체시스는 일찍 나름대로 승부수를 잘 던졌다고, 어, 생각하고 싶어요. 그래서 음, 항시 초보자들은 제가 항시 말씀드리는 것은 비록 크게 올라가는 종목을 만나더라도, 만나더라도 자꾸 잘라 먹어라. 중간에, 중간에 잘라 먹으면서 올라가야지. 통으로 먹으려고 하면 초보자들은 따라가지를 못해요. 경력자들은 뭐 이 종목의 재료, 지금의 여러 가지 다른 사람, 어, 시장 상황 이런 걸 쳐다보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어느 정도 가져가야 되겠다는 대충 감은 오지만 초보자들 그런 감을 찾기가 힘들거든요. 오로지 종목 하나만 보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어, 잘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수익을 주니까 나는 이제 챙겨 나가야 되는 순서구나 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잖아요. 중요한 거 진입, 청산, 휴식, 계좌 정리하고 다시 마인드 정리하고 다시 진입, 청산, 또 계좌 정리하고 마인드 정리하고, 이 패턴을 초보자들은 잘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패턴은 초보자나 고수나 똑같아요. 참 중요합니다. 그냥 자기가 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왜 청산해야지 그런 개념도 없이, 진입, 청산, 쉼표의 개념도 없이 그냥 눈이 빨개 가지고 그냥 종목만 쳐, 이러면 안 되거든요. 딱 조금 쉬면서 계좌가 내가 얼마를 벌었고 하나의 종목이 끝나면 얼마를 벌고 내가 앞에가 말 천만인데 지금 오 퍼센트 벌어서 뭐 천오십만이 됐다. 그러면 앞으로 해야 할 종목은 내가 여기서 뭐 어느 정도 돈을 가지고 어느 정도 매매를 할 것이다. 이런 계획을 잡고 다음에 또 진입을 해야 되고, 그런 순서를 꼭 잊지 마십시오. 참으로 중요한 겁니다.
체시스도 나쁘지 않았고 오늘 스마트레이드도 나쁘지 않았죠. 어, 스마트레이드도 오늘 상당히 좋은 수익을 주었는데, 어, 상가까지는 한번 볼까 싶은데 어, 결코 뭐 그 정도까지 주지는 못했어요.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을 주지를 못했는데, 음, 그래도 뭐 이 종목은 오늘, 어, 한 번쯤 상가를 가주는 좀 아쉬움이 조금은 있었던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뭐 더 이상 못 가면, 더 이상 못 가면 잘라 먹어야 되거든요. 그냥 그 뒤로는 하루 종일 이제 이렇게 내려온 스타일이었죠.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간 애가 수익을 준 애가 십 퍼센트권에 내, 내가 가진 십 퍼센트 수익권을 깨고 내려오잖아요. 그럼 그건 틀린 거거든요. 그럼 그때는 잘라 먹어야 돼요. 십오 퍼센트 못 먹어도 십 퍼센트는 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그냥 질질 끌고 가는 매매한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원리만 좀 잘 지킬 수 있도록 하세요. 그럼 최소한도의 수익은 챙길 수가 있으니까요. 음, 그 다음에 동일, 동인기연은, 어, 오늘 우리가 삼만 원 기준가였죠. 어, 약간 위에 잡았지 않습니까? 음, 한번 올라갔다가, 어, 내려온 지점에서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가는 시점을 잡았죠. 수익은 크지는 않았어요. 뭐 얘네도 한 팔 퍼센트 정도밖에 주지는 않았습니다만, 어, 뭐 소외보지 않는, 어, 그런 매매, 즉 시장이 손을 대고 있는 종목을 우리도 같이 참여를 한다는 그런 차원에서 볼 때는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뒤로는 그냥 이제 꼬로로로로 이제 내려온 스타일이었는데, 음, 그래도 밥값 정도 줬으니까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에코프로머티는 뭐 칠십 퍼센트 챙기신 분, 그리고 오늘 당일날 또 진입을 해서 십, 어, 팔에서 십 퍼센트 챙기신 분, 그리고 제가, 어, 구만 원과 팔만 육천에 어, 투트랙을 잡고 오장에 보라 했는데 구만 원에 진입하신 분, 지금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 있으신 분 있는데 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에코아이는 어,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안고 있으니까 내일 또 한번 보도록 하고, 덕성상 종목 하나 보유했으니까 내일 볼 텐데, 오늘 네오리진 같은 이런 종목은 제가 아침 일찍 말씀을 드린 종목인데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어도 이거는 들어, 음, 보유를 할 수 있는데 왜 하질 않았는지 모르겠군요. 음.
자, 어쨌든 하루하루가 이제 십일월 달이 지나가면서 이제 며칠 남지 않으면서 뭐 여러모로 시장이 좀 복잡하고 다사다난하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마인드를 조금 더 차분하게 갖추실 필요성이 있고요. 우리는 우리 매매만 집중을 한다. 다른 종목을 쳐다보지 말고. 근데 기실 돌아보면 거의 우리 매매가 시장의 가장 중심에 있는 종목들과 많이 놀지 않습니까? 결코 동떨어진 종목들하고 놀지가 않죠. 그래서 시장의 중심에서 자꾸 노는 법을 여러분들도 자꾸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익숙하게 몸에 배어야 됩니다. 따로 놀면 결코 돈이 모이지가 않아요. 그렇죠. 참, 참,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자, 어, 트레이딩 히스토리는 제가 바쁘지 않으면 자주 좀 올리도록 할 텐데 바쁘면 또 못 올릴 때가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고요. 어, 내일도 또 시장의 상황에 맞춰서 춤을 한번 춰보도록 합시다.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